가. 가자 이제. 이기, 이기지도 못해 너는. 그 진돗개 있어, 진돗개. 네네. 그래 끝까지 해보자고. <laughs> 어? 어휴, 우리 네네가 이런 면도 있었어. 가자, 얼른 가자. 주말이라 애기들 또 많이 나와 있을 것 같아. 빨리 와. 얼른 와. 아유, 생각할수록 괘씸해. 아유, 괘씸해. 어휴, 가자. 얼른 가자. 얼른 가자. 얼른 가자, 가자. 거의 다 왔다. 가자. 여기서 놀아봐. 니네들끼리. 엄마 끈 길게 해갖고 왔어. 그래서. <laughs> 로또야, 네네랑 같이 있잖아. 네네랑 놀아봐. 얼른 놀아봐. 큰일 났으면 좋겠는데 내가 니네들을 믿을 수가 없어. <laughs> 숨차요? 아구 숨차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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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<laughs> 네네. 엄마랑 같이 나왔어 오늘은. 아휴.
엉아들 축구하네. 엉아들 축구하는 거 봐. 로또야. 아이, 아이, 아이. 가고 싶어. 엄마랑 갈 거야? 싫어, 거기 있는 거? <laughs> 아유, 아유. 아유. 아유, 거기 묶여있는 거 싫어요. 엄마랑 가고 싶어. 가자, 그래. 아이고. 물 먹어. 여기 물, 물 나온다. 얼른 먹어, 로또. 이거, 이거 물 있잖아, 여기. 자. 물 안 먹어? 아주. <laughs> 여기 오는데 힘들었어, 둘이. 어이, 물 다 엎질러지. 여기 오는데 힘들었어요. 자, 여기 물. 자, 물 먹어. 자, 물이 왜 잘 안 나오냐? 짜도 안 나오네. 자, 물 먹고 가야 돼, 이제. 자, 여기 물 있다. 여기 물 있잖아. 안 먹으면 힘들어. 물 버려야지, 뭐. 아휴, 어구, 힘들어. 뭐가 이렇게 힘들어. 눈이 시뻘거네, 그냥. <laughs> 내내, 내내 앉아있는 거 봐. 거기 앉아, 앉아. 내내 입 좀 봐. 흙 묻어가지고. 너도 씻어야 되겠다, 오늘. 거기 앉아. 오늘도 엄마가 할 일이 많아요. 너네들 목욕시켜야지. 집안 청소해야지. 로또야. 로또 벤치 사랑. <laughs> 로또 벤치 사랑. 아유, 내내는 얄미워 죽겠어. 다리 내려놓고 앉아있는 거 봐. 멍멍이가 큰 게 오는데 네네야 덤벼들면 어떡해. 어? 겁도 없어 아주. 그 진돗개인데.
저 아저씨 개 데리고 또 오네. 아까 가더니 또 오네. 야, 얘는 가야 되겠다. 가자.